안녕하세요. 네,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학년 어, 이 학기 어, 입학을 위한 음악학과 음악치료 박사과정 전공 어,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어, 그 음악치료 전공 주임교수를 맡고 있는 김영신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그 아마 우리 대학원 또 졸업생들도 있으실 거고 또 외부에 오신 선생님도 계실 수 있어서 네, 전반적인 박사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각자 어, 또 본인에 해당하는 질문이 있으면 네, 설명에 마친 후에 질의응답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그 설명회는 다음과 같은 어, 내용으로 음, 네, 진행이 됩니다. 어, 먼저 연혁을 보시면 저희 이제 그 숙명여대 음악치료대학원은 사실 많이 말씀도 들어보셨을 것이고 어, 유명한 이유가 이제 한국에서는 최초로 음악치료 전공으로 석사 프로그램을 개설한 학교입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에 석사 과정이 개설이 되었기 때문에 음, 어, 이제 벌써 이십, 한 칠, 팔 년 되었고요. 그리고 어, 지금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시는 박사 과정도 이천삼 년에 개설이 되어서 이것 또한 이제 국내 최초로 이제 개설이 된 박사 과정입니다. 어, 해서 어, 지금 벌써 수십 명의 졸업생들이 있고요. 학위 수여자들이 있고 또 많은 수료생들이 지금 현재 어, 논문을 준비 중에 있고 또 많은 재학생 선생님들도 어, 계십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저희 교수진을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이제 많은 그 교수님들이 계시는데요. 그 이제 저랑 그다음에 이제 문지영 교수님, 황은영 교수님 이렇게 세 분의 전임 교수님이 계시고 그 외 여섯 분의 초빙 교수님 그리고 겸임 교수님들 또, 또 강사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양한 저희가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음, 있기 때문에 어, 우리 박사과정에 오시면 뭐 음, 시- 음악 심리치료에 관련된 걸로 조금 더 특화해서 공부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좀 그 음악 치료의 어떤 측정이라든지 음, 이러한 그 평가 관련해서 어, 좀 통계에 초점을 맞춰서 또 공부하실 수도 있고, 어, 그래서 이제 그 우리 교수님들이 뭐 에이엠티나 뭐 지아이엠이나 또 엔알이라든지 어, 또 엔엠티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백그라운드의 그런 훈련을 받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와서 어, 좀 더 특화된 공부를 하고 어, 그리고 음, 이제 논문도 어, 이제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쓸 수 있도록 어, 그 다양한 전문성들을 제공하실 겁니다.
네. 교과 과정을 보시면은요. 어, 박사과정은 이게 이제 우리 음악 치료 전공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 대학원의 박사과정의 그 실수를 저희가 따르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삼 학기 동안에 어, 수업을 듣고 어, 그리고 이후에 이제 어떤 졸업을 위한 요건들이 다 맞추어지면 이후에 논문을 쓰고 졸업을 하는 박사학위를 취득하는 그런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사 학기 동안의 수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어, 먼저 살펴보면요. 이게 지금 현재 어, 앞으로 그 사 학기 동안에 이루어질 그런 어, 이제 교과 과정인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십사 년도 일 학기, 지금 현재 그 재학생들은 질적 연구 디자인과 음악치료 수퍼비전이라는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이 학기, 이십오 년 일 학기, 이십오 년 이 학기 이렇게 해서 이제 네 학기에 걸쳐서 수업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여기 계신 선생님들이 어, 이천이십사 년 이 학기에 입학을 하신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수업을 듣는 거죠. 그래서 세미나랑 음악치료 진단평가부터 시작해서 사이클이 이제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 일, 이 하고 다시 일 이렇게 해서 마치게 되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이제 매 수업은 매, 이, 매 그 교과목은 이제 이 사 학기에 한 번씩 걸쳐서 음, 제공이 되니까 어느 학기에 들어오시던지 이렇게 사 학기를 쭉 휴학하지 않고 어, 수강을 하시면 이 년 만에 모든 수업을 다 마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선택 과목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십사 년도 일 학기에는 질적연구, 음악치료 질적연구 디자인이랑 음악치료 수퍼비전 수업을 듣고 이제 본인이 원하는 이제 선택 과목 하나를 수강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다음 이제 그 다음 학기에는 음악치료 세미나랑 음악치료 진단평가 수업을 듣고 그다음에 또 선택 과목 하나 들으시고 그다음에 그 다음 학기에는 음악치료 문헌 연구, 음악 심리치료 방법 들으시고 선택 과목 하나 더 하시고 그다음 마지막 학기에 실험 설계와 고급 통계, 어, 그다음 음악치료 철학 수업 하시고 선택 과목하고 이렇게 해서 총 삼, 매 삼 학점이거든요. 그래서 매 학기 구 학점 해서 구, 사, 삼십육 해서 사 학기 동안에 삼십육 학점을 이수하시게 됩니다. 음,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 선택은 뭘 듣냐면요. 그 일반 대학원에서 제공하는 이제 다른 그 전공에서 개설한 어, 수업을 듣게 되는데요. 음, 이때는 아마 본인이 이제 논문이나 앞으로 이렇게 연구하고 싶은 그런 관심사와 관련된 그런 이제 그 교과목을 선택해서 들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 대학원에서 뭐 이제 하는 뭐 상담이나 심리 과목이라든지 뭐 아동 발달 과목이라든지 뭐 또 음악과 관련된 과목이라든지 이제 본인이 어, 관심 있는 그런 분야를 선택해서 네, 수업을 들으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삼십육 학점이 되는 거고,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은 어, 보충 과목 이수는 해당자만인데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그 학부에서 음악 치료를 혹시 저- 아, 학부나 대학원에서 음악 치료를 전공하지 않은 경우에 이제 외국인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보충 과목을 석사 과정을 이수하게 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이제 그 내국인 같은 경우에는 이 년의 임상 경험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음악 치료 임상 경험이 어, 있는 사람은 음악 치료 공부를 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게 그렇게 크게 해당이 되는 내용은 아니지만 이 부분이 어, 나는 뭐 학부나 대학원에서 음악치료를 공부하지 않고 음악치료 어떤 다른 이제 그런 기회로 공부를 했다 이러신 분이 있으면 따로 저희에게 어, 문의해 주시면 그 교학과랑 잘 상의해서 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영어 시험을 이제 어, 봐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영어 시험은 모든 그 전공에서 다 해당이 되는 얘기고요. 이제 우리 대학원 이제 박사과정에서는 이제 사 학기의 수업을 다 성공적으로 마치면 종합시험을 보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종합시험이 세 과목일 거예요. 아마 세 과목인데 그거를 이제 몇 점 이상 이제 음, 취득을 하면 이제 종합시험이 이제 합격이 되고 그러면 이제 학위 논문을 쓸 자격이 주어지게 됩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학과별로 그 내규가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음, 종합시험까지 마치고 학술지에 학교에서 요구하는 어, 그런 수준의 학술지의 논문을 게재를 해야지만 어, 논문을 쓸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 뒤에 다시 설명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학위 논문을 쓰면 박사 학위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 사 학기의 수업 구사삼십육 해서 삼십육 학점의 수업을 들으시고 그 중에서 한 학기에 두 과목씩은 음악치료 전공 필수 과목을 들으시는 것이고 나머지 한 과목은 본인이 원하는 분야의 어, 그 교과목을 선택해서 들으시면 돼요. 그래서 삼십육 학점을 들으시고 종합시험 세 과목 종합시험을 봐서 통과하시고 학술제 논문을 게재하면 이제 논, 박사 논문을 쓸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고 그 이후에 지도 교수님과 잘 합의해서 협의해서 박사 논문 쓰시면 어, 이제 박사학위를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러면 그 논문은 학술지 논문 게재는 어떤 그 규정을 가지고 있느냐면 우리 음악치료 전공 같은 경우에는 총 세 편의 논문을 학술지에 게재를 해야지만 박사학위 논문을 쓸 수 있게 되는데요. 이건 우리 전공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일반 대학원의 그 전공들은 다 비슷한 음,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 이 논문은 어, 전문 학술지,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케이씨아이라고 해서 한국연구재단 등재지, 혹은 뭐 해외에서는 그 케이씨아이가 없으니까 해외에도 어, 논- 그 등재된 그런 학술지에 세 편을, 논문 세 편을 이제 게재를 하셔야 되는데, 어, 그 세 편 중에 한 편은 꼭 단독 연구해야 돼요. 혼자서 저술한 단독 연구 한 편과 공동 연구 두 편. 공동 연구는 어, 연구자가 두 명이어도 공동 연구고 세 명이어도 연구 음, 공동 연구잖아요. 그래서 그 어, 공동 연구자의 숫자와 상관없이 음, 공동 연구 두 편. 이렇게 해서 총 세 편을 게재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공동 연구 대신에 어, 나는 단독 연구를 추가로 하나 더 하겠다 하시면 세 편이 아니라 두 편으로 어, 이게 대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단독 연구 한 편과 공동 연구 두 편, 혹은 단독 연구 두 편 이렇게 하면 어, 학술지 논문 게재에 관한 어, 기준은 갖추는 것으로 학과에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학생 일정을 잠깐 소개해 드리면요. 사실 이거는 이제 입학하시면 이제 내용이고 지금 현재는 그렇게 크게 뭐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이제 입학 졸업까지 이런 과정들을 거치게 되는데 어, 일단 입학을 하시게 되면은 뭐 이 부분을 쭉 하시면 되고 이제 구월 중에 이 학기 입학하시는 거니까 구월 중에 이제 지도 교수님을 배정하는 그런 절차가 있고요. 이건 당연히 이제 본인이 어, 더 지도를 받고 싶은 교수님께 미리 연락을 드려서 이제 허락을 맡아서 제출을 하시면 되는 과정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영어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에서 요구하는 그런 기준이기 때문에 졸업하실 때까지 영어 시험, 네, 보시면 되고 아마 석사 때 비슷하게 하셨을 거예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학위 논문에 관해서 연구 계획서를 간단하게 입력을 하시는데, 어, 연구 계획서의 내용은 사실 뭐 일 학기 때 우리가 결정됐던 게 정말 그 학위 논문으로 이어질 수도 있지만 또 변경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어, 하는 건 아니고 그 당시에 본인의 관심 분야와 음, 또 연구 관심 연구 내용에 따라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논문은 이제 나중에 사 학기 다 마치고 나서 이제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네, 이제 논문 쓰, 쓰고 학위를 받으시는 과정까지 이렇게 설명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그 음악치료 전공은 석박 통합은 없고요. 이제 석사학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박사학위 음, 과정만 모집하고 있습니다. 입학 전형을 설명할게요. 이제 여러분들 혹시 어, 음악치료 박사과정에 입학을 원하시면 이제 지원 자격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어, 이월 이전에 대학원에서 석사학위를 취득한 사람, 음, 또는 법령에 의해서 이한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대학원 같은 경우에는 어, 근데 이게 제가 확실하지가 않은 게 혹시 오월에 내가 졸업이 예정이다, 유월에, 팔월에 예정이다 하면 교학과에 한번 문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구월에 입학하시니까 아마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한번 요거는 제가 혹시 해당하시는 분이 있으면 알려주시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악치료 임상 경력이 이 년 이상인 자. 그래서 우리가 아무래도 이제 박사 수업을 하려면 좀 임상 경험이 있어야지만 박사 과정에서의 수업 내용들을 잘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그 임상 경력이 이 년이지만 꼭 이제 졸업 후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아니면서 석사과정 내에도 또 이렇게 뭐 실습 외에 어, 좀 임상 경력이 있, 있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저희가 학과에서 좀 유연하게 임상 경력 인정하고 있으니까 네, 혹시 이게 안 된다고 어, 이렇게 포기하지 마시고 본인의 사정을 잘 설명하셔서 개인적으로 연락을 학과에 주시면은 어, 교수님들과 의논해서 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원 자격은 이렇게 되고요. 어, 그다음에 편입학은 저희가 받지 않고요. 음, 신입생만 받고 있습니다. 네, 전형 방법은 어, 면접 구술 시험과 어, 서류 심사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각각의 비율 오십 퍼센트 대 오십 퍼센트 이렇게 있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지원을 하시면 음, 한 시간 동안 이제 저희 음악치료대학원에 오셔가지고 한 시간 동안 논술 시험을 필기로 하는 논술 시험을 보시고 이어서 면접 시험을 보시게 됩니다. 그래서 논술은 그냥 개인적으로 문제 나와 있는 거에 대해서 답변을 쓰시면 되는 논술 형태로 되어 있는 어, 그런 시험이라서 음악 치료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을 묻는 어, 그런 문제 한 두 문제 내지 세 문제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음, 이제 시험이 끝나고 나서 어, 지원자별로 어, 면접 인터뷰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면접 인터뷰 때는 어, 음악치료 어, 박사과정 입학하고 싶은 지원 동기, 그리고 또 어, 입학을 한다면 또 어떤 연구를 수행하고자 하는지, 음, 그리고 본인이 앞으로 어, 음악치료에 대해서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음악치료에 대한 관련 어, 지식, 이런 것들을 이제 질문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준비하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원서 접수는 어, 일반 대학원 공지사항 이제 앞으로 아마 곧 공지될 거예요. 그래서 그거 확인하셔가지고 네, 그 진학 어플라이 앱을 통해서 네, 지원을 하시면 됩니다. 어, 그 지원과 관련해서 이제 그 음악치료 전공에 특별히 어, 질문 있으신 분들은 조교실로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면 여기 아래에 있는 이메일로 연락을 문의를 하시면 네, 정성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아까 제가 우리가 이제 그 세 과목씩 해서 사 학기 동안에 공부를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중에 두 과목은 음악치료 필수 과목들을 하고 나머지 한 과목은 본인이 원하는 이제 그런 그 과목을 선택해서 들을 수가 있다고 했는데 이제 아무래도 음악치료 선, 그 전공 과목은 다 똑같이 듣는 거고, 제가 사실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좀 더 내가 어, 좀 연구하고 싶은 또 관심 분야를 좀 더 집중적으로 연계해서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뭐 의료적인 어떤 접근에 더 관심이 있는지 아니면 뭐 문화예술 교육이나 요즘에 그런 것들을 많이 하니까 어, 그런 쪽에 관심이 있는지 또 아니면 심리나 상담 쪽에 어, 더 전문성을 가지고 싶은지 이런 것들을 좀 본인 나름대로 어, 이렇게 방향성을 좀 잡아서 어, 그냥 아무 과목이나 듣지 말고 좀 방향성을 잡아서 그걸 좀 더 그 점진적으로 지식을 어, 좀 더 확장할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라인을 좀 처음부터 마- 그 계획을 세워서 수업을 들으시면 훨씬 더 알차고 또 본인의 전문성을 증진시킬 수 있고 또 논문을 쓰는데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수강 신청할 때 어, 네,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원 같은 경우에 아마 그런 것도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어, 사실 정원이 이 일반 대학원 같은 경우에는 이게 픽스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이번 학기에 두 명을 뽑는다, 다섯 명을 뽑는다 이렇게 픽스된 게 아니라 이게 전체 음악대학의 그 전공 박사과정 전공에서 지원하는 사람들의 어떤 비율을 보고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좀 유연합니다. 그래서 좀 많이 지원하신 경우에는 좀 상황이 다른 과에서 많이 안 뽑으면 우리가 더 많이 뽑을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결정이 이렇게 많이 지원했다고 해서 내가 더 떨어질 확률이 더 적고 뭐 더 많고 이런 건 아니고요. 이제 그 정원은 학기별로 이렇게 유연하게 음, 결정이 되어진다는 거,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제 학교에서 준비한 내용은 다 했는데요.